함께 믿음으로 갈래 아니고요. 나와 함께 믿음으로 갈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준비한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자, 이 그림이 나와 있는 막대기는 4개일까요? 3개일까요? 4개예요? 3개예요? 4개예요. 4개 확실해요? 네. 또 다른 의견은 없습니까? 3개 아니에요? 나왔습니다. 3개. 네. 4개예요? 3개예요? 3.5개입니까? 네. 왼쪽 저 그림을 보면 4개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손가락을 보니까 밑에 막대기의 그 밑에 부분 중심으로 보면 4개인 것 같아요. 근데 입이 더 큰 오른쪽 친구의 손가락을 보니까 위에를 보니까 3개예요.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이상한 거요? 4개 아니면 3개. 4개예요? 3개예요. 어떠한 어디를 중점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4개일 수 있고 3개일 수 있고 신기한 그림입니다. 자, 그럼 다음 사진은요. 이 6이에요? 9예요? 예? 뭐예요 도대체? 6이에요? 9예요? 여러분들 항상 보드게임 하거나 숫자 게임 할 때 이게 6이야 9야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우노라든가 뭐 달무티 같은 거 할 때 6이야 9야 이거. 왼쪽은 6이라고 하고 오른쪽은 9라고 해요. 왼쪽 입장 사람에서 보면 6인 것 같고 오른쪽 사람에서 보면은 이제 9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 보면, 자, 이 그림은 무슨 그림 같이 보여요? 네? 할아버지가 보여요? 네, 말도 보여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중 그림인데 저 할아버지, 그러니까 오른쪽 흰색이 옆뒷머리인 거라고 보면 이마에 주름이 있고 코가 오똑한 잘생긴 할아버지 같이 보입니다. 네, 수염도 멋있게 나셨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 왼쪽에 오똑한 콧날이 오른쪽 팔꿈치로 보면 말을 타고 있는 한 사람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다 봤어요? 다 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 중점적으로 포커싱을 주냐에 따라서 그림이 다르게 보이는 이상한 그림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다음 사진이요. 좀 더 이상한 그림. 네. 이건 뭐예요? 이거 왼쪽에는 할아버지예요, 할머니예요? 할머니 같아 보이고요. 오른쪽은 할아버지예요, 할머니예요? 할아버지 같아 보여요. 그렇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둘이 마주보고 있는 그림인데, 그런데 항상 코는 팔꿈치예요. 네, 왼 코, 오른 코를 이제 오른손 왼손 팔꿈치로 보기 시작하니까 그거 중심으로 보니까 뭔가 어디 집 건물 앞에서 앉아서 기타를 치고 노래를 부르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보이나요? 보이죠? 예. 눈이 있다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가. 예, 그런 또 신기한 그림이에요. 다음 사진이요. 자, 요 사진은요. 요 그림 안에 사람의 얼굴이 13개가 있대요. 찾아보세요. 빨리 찾아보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굴 몇 개, 한 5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보이죠? 정상적이라면 한 5개는 기본적으로 <laughs> 보입니다. 근데 안 보이면 약간 좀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예. 뭐 이런 사진, 이런 사진. 13개 다 찾으면 시간이 걸려서 나의 아까운 귀한 설교 시간을 빼앗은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세요. 다음. 요거는 와, 저 지금 어떤 그림일까요? 와, 지금 무인도에 갇힌 사람이요. 저 멀리서 보트가 보이니까 보트다! 라고 이제 외치는 장면이에요. 이 사람의 입장은 어떤 입장이냐면, 무인도에 갇혀서 탈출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저 멀리서 배가 보이니까 와후, 보트다, 나 이제 살았다, 야호! 막 이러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무인도의 사람의 관점에서는 그런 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음 사진이요. 다음 사진. 보트에 타고 있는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와우, 랜드다, 와우, 살았다, 지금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 지금 배에 떠돌아다니면서 먹을 거 없어서 지금 육지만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보트에 타 있는 사람이 드디어 땅을 발견한 거야. 드디어 랜드를 발견한 거야. 그래서 야, 나 이제 살았다. 저 땅에 가면 먹을 것 있겠지. 나 이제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네, 외치고 있는 사진 한 장면. 동일한 시간이고 동일한 장면이에요. 동일한 경험을 했는데 어떠한 관점에서 어떠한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러한 광경을 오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3장, 14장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이야기예요. 정탐하는 이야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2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정탐을 했어요. 같은 시간, 같은 기간 동안 같은 장소를 동일하게 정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돌아와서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보고하는 정탐 보고를 보니까 놀랍게도요, 보고가 달라요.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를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이 정탐을 했는데 정탐한 내용의 해석의 결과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0명과 2명의 패로 나눠져서 그룹으로 나눠졌는데, 먼저 두 그룹이 공통적으로 발견한 정탐 결과를 보면 두 그룹의 공통점 첫 번째는 뭐냐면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은, 우리가 정탐한 가나안 땅은 실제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구나. 두 그룹 다 공통적으로 이것을 정탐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데 그곳에 거주민이 강하다. 원주민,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이 센 사람들이고 키가 큰 사람들이고 그들이 만들어낸 쌓아올린 성읍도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것을 이 10명과 2명, 12명의 정탐꾼들이 공통적으로 정탐을 한 결과를 보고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 아, 요거는 팩트구나. 그러니까 두 그룹 다 동일하게 본 거예요. 사실을 확인한 거예요. 지금 현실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를 보는 시야는 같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말은 내 눈앞에 보여있는 현실을 보는 그 인간적인 눈은 동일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정탐의 결과가 달랐잖아요. 10명은 우리가 그 땅에 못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했고, 2명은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이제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그 차이가 무엇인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 싶은 겁니다. 이 두 그룹의 차이점은 뭐였냐면, 첫 번째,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들은 팩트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팩트에 집중한 나머지 이 페이스를 잃어버렸다. 페이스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에 집중했어요. 사실이에요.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에요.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 팩트, 그 사실에 집중한 나머지 믿음을 잃어버렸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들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어요. 문제를 봤습니다. 근데 문제만 본 거예요. 성읍이 견고하다는 사실을 관찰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 중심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다는 거예요. 사람만 봤다는 거예요. 거주민들의 키가 크다. 팩트, 그 사실, 그 현실, 그 사람에 집중한 나머지, 사람 중심, 현실 중심, 그런 나머지 믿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결론은 이래요. 13장 31절 민수기 말씀 보면, 그래서 우리는 올라갈 수 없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그리고 그것과 비교해 볼 때 우리 민족, 우리들은 메뚜기 같다라는 그러한 해석을 도출해냅니다. 그러한 결론을 도출해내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 약속하셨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팩트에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낙심 가운데 빠졌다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나니까 찾아오는 게 뭐예요? 불신이에요. 원망이에요. 야, 우리 괜히 잘못 왔다. 길 잘못 들었다. 다시 돌아가자. 새로운 리더를 세워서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불신과 원망과 두려움과 낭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 하나님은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올라갈 수 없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메뚜기 같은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결정해버리고 끝내버리는 모습. 팩트에 집중한 나머지 페이스를 잃어버린 오늘날 현실에 갇혀 믿음 없이 살아가는 전형적인 크리스찬의 모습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같지 않습니까? 동일한 생각과 동일한 경험과 동일한 삶의 모습 속에서 세상 친구들과 같이 다니는데 믿음 없는 모습, 팩트에 집중하는 모습, 저와 여러분 모습 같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들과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들과 어떤 차이가 있었는가? 이 두 명은 페이스의 시선으로 봤다는 거예요. 페이스의 시선으로, 페이스 얼굴이 아니야. 페이스, 이 믿음의 시선으로 이 현실을 마주했어요. 그러니까 이 팩트가 어떻게 되냐면 피스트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라는 시선으로 현실을 바라보니까 이 현실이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잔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식탁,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기회, 나의 삶을 통해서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떠한 축제와 어떠한 먹거리와 어떠한 그런 기회로 여겼다는 거예요. 동일한 경험을 했는데 이렇게 해석이 다를 수가 있나? 오늘 본문 14장 6절 9절 말씀, 6절 8절 말씀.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요. 옷을 찢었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대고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지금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뭐에 집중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 땅에 집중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지금 바라보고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봤던 10명은 사람에게 집중했어. 애들 키 너무 크다. 우리는 너무 작다. 야, 못 들어간다. 우리가 못 이긴다. 그런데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다고? 사람에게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가리키고 있었거든. 젖과 꿀이 들어갈 그 땅에 너희가 들어갈 거라고 말씀하셨거든. 실제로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고 있네. 그러면 그 땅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지 라고 해석했다는 거예요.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다르죠. 그 실제로 출애굽기 3장 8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동일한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가 들어갈 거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키실 때 이런 약속을 주셨다고요. 출애굽기 3장 17절 너희가 가나안 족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가 이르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다고요. 출애굽기 6장 8절 이미 그 약속은 너에게만 준 게 아니라 너희 시대에만 준 게 아니라 이미 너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그리고 이삭 때부터 야곱에게 주기로 내가 맹세했다. 그 약속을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 기업으로 삼게 하겠다. 6장에서 또 말씀하셨고, 심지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할 때 레위기서 20장 말씀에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약속해 주셨고, 출애굽하실 때 하나님 주셨던 말씀이고요. 다시 광야 생활할 때 레위 말씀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던 것은 사람이 아니라 땅이라니까, 땅. 근데 10명은 동일한 그 땅을 정탐했어요. 그런데 그 땅도 그렇지만 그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포커싱해서 그러한 사람의 관점으로 그러한 그들이 강하고 그들이 지금 다스리고 있는데 야, 우리가 그 땅을 못 들어가겠다, 그러한 관점으로 전체의 그림을 해석하니까 다른 결론이 나오는 것이고요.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사람이 가리고 있는, 자, 땅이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가리고 있는 그 땅을 보니까 그 땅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땅이 맞네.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네 라고 해석하고 결론을 내렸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존귀한 자매들의 이런 형제들 만나십시오. 할렐루야. 예. 옷만 찢어가지고 막 갑바 보여주고 이런 남자 말고, 옷도 찢고 영적으로도 믿음으로 찢고, 예? 그런 이제 형제를 만나기로 주님의, 죄송합니다. 예, 갑자기. 예. 아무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어떠한 해석을 하게 되냐면 9절 보세요. 너무 멋진 말씀이에요. 9절. 예, 갈렙 너무 멋있어. 나와 함께 믿음으로 갈렙 너무 멋있어요. 다만 여호와를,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뭐라고 얘기해? 그들이 누구라고 해요? 야, 두려워할 필요 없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먹이. 개역 한글 번역, 그 전 번역으로 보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밥. 밥. 여러분 좋아하는 밥. 밥, 밥, 디, 밥, 밥. <laughs> 왜 이래요 나 오늘 정신. 예. 밥 맨날 먹는 밥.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먹고 그냥 배설 나오는 그 밥일 뿐이다. 이 킹제임스 버전 보니까 뭐라고 영어 성경 나와 있냐면 They are our bread, bread. 야, 쟤네 그냥 우리의 빵이다. 먹어치우면 끝나는 것들이야. 갈렙이 이렇게 멋진 믿음의 선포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팩트를 동일하게 봤다고. 아, 그 사람들은 키가 크고 힘이 센 사람들 오케이. 근데 그 팩트에 갇히지 않고 믿음의 관점으로 그 팩트를 어떻게 해석해요? 믿음의 관점으로 그 팩트를 보니까 그 팩트가 피스트가 됐다니까. 잔치, 우리의 잔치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물이야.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야. 우리의 밥이라니까. 우리에게 주신 먹거리라니까. 심지어는 팩트를 푸드로 바꾸셨죠. 막 바꾸게 된다는 거죠. 노골적으로 말하면. 여러분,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의 관점, 믿음의 시선으로 그렇게 현실을 해석하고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동일한 경험, 동일한 시간, 동일한 장소, 동일한 인생, 동일한 분당우리교회 중등부 청소년, 동일한 이 시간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떠한 관점으로 어떠한 시야로 인생을 해석하느냐가 이렇게 너무나 다른 결론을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시선이 다르니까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점의 차이가 인생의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제 검정고시가 있었거든요. 어제 검정고시, 1년에 2번 검정고시가 있는데 4월, 8월이에요. 어제 검정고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검정고시 보기 전에 우리 친구들 격려해주고 싶었다고 생각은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 일정 때문에 놓치고 나서 어제 시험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검정고시 본 친구들의 신방 전화를 거의 다 했어요. 혹시 내 전화를 받지 못했다면 저한테 항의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제가 매주 선물도 줬거든. 막 먹을 거, 막 치킨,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거 줬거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어제 검정고시 본 아이들과 이제 전화 통화를 했어요. 전화 통화를 하니까 동시에 제가 거의 전화를 했거든요. 길게 신방 안 하고 그냥 짧게 짧게 이렇게 전화하고 격려하고 했는데 어떤 친구는 방에서 우울하게 혼자 있더라고. 어떤 친구는 밖에서 냅다 놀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시험 성적이 궁금하잖아요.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찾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잘 이렇게 유도를 해서 이제 점수를 다 알아냈어요. 그래서 영어는 몇 개 틀렸어? 다 맞았대. 우와, 영어 다 맞았구나. 어떻게 다 맞을 수가 있지? 공부 열심히 했구나. 그 다음에 또 수학은 한 개 틀렸어요. 오, 그랬구나. 이렇게 하면 지가 막 얘기해요. 그러다가 이제 얘기를 안 하면, 아이고, 그리고 사회과학은 좀 어려웠지. 사회과학은 많이 못 봤니? 예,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몇 개 틀렸는데? 그거보다 못 봐서 몇 개 틀려서 2개? 3개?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정확하게 얘가 점수가 어느 정도 제가 다 파악을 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그 집에서 혼자 우울하게 지냈던 그 친구와 밖에서 냅다 놀고 있던 친구 점수가 비슷하더라고요. 네, 그 친구들한테 얘기 안 했어요. 네, 점수가 비슷하더라고. 근데 동일한 점수를 <laughs> 받았는데 한 친구는 냅다 신나게 잘 봤다고 놀고 있고요. 한 친구는 너무 우울하게 집에서 혼자 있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어떤 차이일까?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죠. 여러 가지. 물론 이제 냅다 노는 친구는 평소에 공부를 못하거나 안 했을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 집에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는 평소에 열심히 했는데 본인이 원하는 또 학교가 있는데 기준이 있는데 그 고졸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아서 두려움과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불안함이 찾아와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하필 또 이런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믿음의 관점, 믿음의 시선이라는 관점으로 묵상하고 있을 때 그 친구들의 인생을 좀 살펴보니까 동일한 결론, 동일한 과정, 동일한 시간, 동일한 시험, 동일한 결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르게 자기의 삶의 인생을 해석해서 가져가더라 라는 거예요. 예, 라는 거예요. 신기했어요. 그 시험 못 본 친구들에게 제가 뭐라고 얘기해주고 싶을까요? 괜찮아. 그렇지. 이제 저랑 호흡이 좀 맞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괜찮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좀 호흡이 좀 맞으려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해야겠다. 예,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으면, 비단 이 어제 검정고시 본 친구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운데 놓여져 있는 팩트가 이제 현실이 있잖아요. 상황이 있잖아요. 환경이 있다고요. 예, 그 사실이 오케이, 팩트예요, 오케이. 근데 같은 시험을 봐도 어떤 친구는 포기하는 마음으로 시험을 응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이것을 기도하고 도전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시험에 응하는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같은 어려움을 경험해도 어떤 친구는 부모를 원망하는 결론, 또 세상을 그냥 원망하는 그러한 결론으로 가져가는 친구가 있고, 동일한 어려움을 겪어도 어떤 친구는 감사하게 이 시간을 견디고 극복해낸다니까요. 그 차이가 뭐냐고. 그 차이가 뭐냐면 오늘 본문에 의하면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가에 대한 문제예요. 사람을 보느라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절망적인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 눈에 보이는 사람 현상에만 갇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그 믿음의 시선으로, 믿음의 관점으로 우리 인생을 해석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의 삶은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무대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기회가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음식, 축제, 잔치와 같은 그러한 기회로 여러 장애물들과 어려움들이 극복되는 것을 여러분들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냥 팩트를 피스트로 바꿀 수 있는 분이시다. 그냥 팩트를 푸드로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약속, 말씀 의지하여 믿음의 시선 가지고 오늘을 해석할 수 있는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다 일어나 볼까요? 우리 이 찬양, 시선 찬양 잘 알잖아요. 믿음의 눈이 필요해요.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한 통로로 사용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내 작은 마음도 하늘의 꿈꾸게 하네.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 되고 하나님이. 아멘. 우리 2절로도 고백하겠습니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문제 너머에 크신 하나님, 장애물 뒤에 크신 하나님 바라봅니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어떻게 할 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볼 때, 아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 전능하신 하나님, 팩트를 푸드로도 바꾸실 수 있는, 이 팩트를 모든 상황과 환경을 바꾸실 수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아멘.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그 믿음의 역사, 믿음의 현장 가운데 나의 삶의 길을 소망합니다. 우리 일정 후렴으로 다시 한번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실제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아멘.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일하기 시작한. 여러분, 두 눈을 감아볼까요? 오늘 말씀은 심플합니다. 간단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고 학교에 다니고 학원을 다니고 동일한 경험, 동일한 장소, 동일한 교복을 입고 세상 친구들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에요. 우리가 세상 친구들과 다른 게 뭐예요? 우리에게는 믿음의 시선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믿음의 시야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동일한 경험, 동일한 시간, 동일한 교복을 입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보낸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과 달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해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와 고난과 장애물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회가 될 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 고난, 장애물, 여러분들이 흘리고 있는 눈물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재료가 될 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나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내 눈앞에 놓인 사람과 장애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증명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믿음의 시선, 믿음의 관점으로 나의 인생을 해석하길 원하는 소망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무엇을 집중해서 보느냐, 어디를 집중해서 나의 삶을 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해석이 달라지고 하나님 인생의 결론이 달라진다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사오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경험을 한다 할지라도 결과가 달라지고 동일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렇게 인생이 달라질진데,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지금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과 장애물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재료가 되고 기회가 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하나님 기회와 잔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모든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멘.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아멘, 역사가 되고 하나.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한 번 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할렐루야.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살아계신
하나님 느낄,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삶은 주의 역사가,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두 그룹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동일한 장소, 동일한 시간을 주고 정탐을 하라고 했는데 공통된 부분이 있었지만 그 공통된 부분을 해석하는 부분이 너무나 달랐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핵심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느냐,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현실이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약속하신 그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가.
그 믿음의 시선이 너무나 다른 해석과 결론을 가져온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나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세상 친구들과 동일하게 어울리면서 동일한 경험, 동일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우리 분당우리교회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이 과연 믿음의 시선으로, 과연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소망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의지하지 않고 세상 기준 의지하지 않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동일한 장소, 동일한 경험을 하지만 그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지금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과 장애물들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삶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갈 때 우리들의 믿음을 통하여, 그리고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환경이 변화되고 주변이 바뀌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 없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믿음의 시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모든 문제들을 믿음으로 극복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소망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들이 속한 가정과 학교와 교회와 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